여러분, 그 증기 드럼 안에는 뭐와 뭐가 있다? 물과 증기가 있다. 맞죠? 그러면 여기는 무슨 부분? 수부라 그랬고 여기는 증기실이 됐죠? 그렇죠? 뭐 물측이라 하기도 하고. 그러면 이 두 개가 있는데 여기서 증기를 만들면 이 증기가 어딜 따라서 주증기 밸브에 의해서 나가죠. 나가. 근데 얘 보면은 수면에 있는 물들 있죠. 근데 여기는 나가야 되는 게 뭐만 나가야 돼? 증기만 나가야 돼. 증기만. 아까 말했잖아. 물이 들어가면 뭐가 된다고? 친다고. Water hammering이 생긴단 말이에요. 왜? 이분의 일 엠브이 제곱이잖아. M이 커지면 안 돼. 물이 들어가면 다 때려버려. 아프단 말이야. 아파. 그러니까 여기 뭐만 가야 돼요? 증기만 가야 돼. 증기만. 근데 뭐가 간다고? 싫어, 나도 갈래. 물이 간단 말이야. 이게 무슨 작용? 이게 무슨 현상? 이게 기수공발이야. 기수공발이라는 게. 물이 나 기체 너 따라갈래 하는 거야. 그러면 아, 수면에 있는 물이 증기를 따라가는 현상만 찾으면 원인 다 찾을 수 있는 거야. 사실 기수공발 공부할 게 없어요. 이거는. 외울 게 없어. 절대 외우지 마세요. 그러면 아, 기본적으로 이 수면에 있는 수위가 뭐가 되면 높아지면 백 퍼센트 넘어가겠네. 안 그래요? 이게 올라가면 당연히 딸려가죠. 맞죠? 근데 이게 우리가 교재에서 배우면 이 기수공발 일어나는 원인은 두 가지가 있다. 이래가 첫 번째 뭐가 있다 그래요? 프라이밍 현상이라고 하고 두 번째 뭐? 포밍 현상이라고 합니다. 이것도 여러분들 막 외우는 경향이 있어요. 이해가 안 되니까. 그러면 안 돼. 그러면 문구를 좀 바꿔버리면 틀려. 자, <clears throat> 이 priming의 이 핵심은 뭐냐면 priming은 기포가 둘 다 기포가 발생을 해요. 근데 priming은 뭐냐면 갑작스런 압력의 변동에 의해서 여기 있는 물이 딸려가는 거야. 뭐라고? 갑작스런 압력 변동이야. 즉 주증기 밸브가 닫혀 있다가 닫혀 있으면 여기 있는 압력이 어떨까요? 압력이 어떻게 돼? 압력이 세지겠죠? 쌓이겠죠? 증기 압력이 쌓인단 말이야. 세진단 말이야. 근데 얘를 천천히 열어줘야 증기가 살살살살 할 텐데. 그쵸? 우리 저기 이 콜라도 마찬가지 안 그래요? 콜라 막 한 다음에 살살살살 열어야 어떻게 돼? 기체가 살살 나가잖아요. 가스가. 근데 팍 열면 어떻게 돼? 팍 나가버리잖아. 똑같은 거야. 그러니까 얘를 갑자기 팍 열어버리면 어떻게 되는 거야? 얘가 어떻게 순식간에 싹 빨리 나가면서 뭐까지 같이 가버려? 그치, 물도 같이 딸려 가버리는 거예요. 이게 priming이야. 알았죠? 그러니까 이거는 뭐가 생긴 게 아니라 내 기, 근본적인 내 조작 실수야. 알았죠? 이게 priming 현상이란 말이야. 근데 포밍은 뭐냐면 내 잘못도 있지만 내 잘못은 다 아니야. 물 자체 관리를 제대로 못 해가지고 생긴 현상이야. 예를 들면 뭐 우리가 이 소변 볼 때 남자들이 막 예를 들면 몸 상태가 안 좋아. 그러면 어때? 의사는 물어보잖아. 거품 많이 생기나요? 이해돼요? 뭐야? 내 몸 안에 불순물이 많이 있거나 이러면은 거품이 생겨. 맥주 딸 때 어때? 맥주 딸 때. 쑥 할 때, 어이, 딸 때도 마찬가지. 어떻게 따라야 돼? 천천히 각을 세워가지고 이렇게 떨어져야 다 들어가죠. 근데 막상 팍 덮어버리면 어떻게 돼요? 물은, 맥주는 한 삼분의 일밖에 없고 삼분의 이가 거품이야. 그러면 잘 딴 거야, 못 딴 거야? 못 딴 거죠. 그러니까 여기 따라하는데 거품이 껴서 거품이 뭐가 되는 거야? 나가는 거 같이 이렇게. 그러면 이 성분 안이 증류수가 성분이 좋으면 좋을수록 거품이 일어나 안 일어나? 안 일어나죠. 그러니까 물 안에 뭐가 있었을 때, 불순물이 많았을 때 거품은 잘 일어나죠. 이해됩니까? 그러면 이거를 우리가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거품, 포밍이라고 했지만 <clears throat> 여러분 무조건 거품만 나오면 보면 안 돼요. 알았죠? 거품은 거품의 그 아니 맥주의 그 거품도 맥주 아니에요? 액에 의해서 나온 게 거품이잖아. 맞죠? 그러니까 맥주야 다. 거품 맥주야. 그것처럼 거품이라는 게 거품도 결국 뭐예요? 기포의 종류야. 기포의 종류라고. 그러니까 이게 뽀글뽀글뽀글뽀글해지면 이것도 뭐가 생긴 거예요? 기포야. 그러니까 설령 포밍 현상을 설명할 때에도 거품이 나오지 않는다 해서 포밍 아니야 라고 하지 말라고. 그 느낌 자체가 기포가 뽀글뽀글해서 나가지 못하고 쌓여있다가 수면에 쌓여있다가 방출되는 현상. 뭔 말이야? 포밍 아니에요, 포밍. 알았죠? 그러니까 이걸 외우지 말고 이해를 하면 돼요. 이거는 문제 뭐 문구 읽어 나가고 그다음에 문제 풀다 보면 여러분들이 맞출 수 있으면 돼요. 알았죠? 그래서 이 기포는 갑자기 기체가 아 저기 물이 비등하거나 아니면 뭔가 갑자기 막 뜬다든지 물에 딸려간다든지 이런 얘기들은 뭐야 다. 물이 끌고 가는 건 뭐 때문에 그래요? 내가 갑자기 열어서 간 거 아니야? 나는 가만히 있었는데 갑자기 가는 거. 이런 건 priming의 역할입니다. 알았죠? 이건 포밍이고요. 그래서 어쨌든 간에 얘든 얘든 간에 어쨌든 수면에 있는 뭐가 기포가 기포든 물이든 어쨌든 이 녀석이 뭐 하면 증기가 아닌 녀석이 빨려 들어가면은 기수 공발이라 한다. <clears throat> 그러면 이 기수 공발 영어로 하면 뭐라 했어요? 캐리 뜻이 뭐였어요? 캐리, 그치? 움직이다, 운반하다 이런 뜻 아니었습니까? 캐리, 캐리어 하잖아요. 캐리어 끌고 가다 운반하는 거잖아. 그럼 over는? Over 뜻이 뭐예요? 오버하지 마. 너 선 넘었어. 니 방금 오버한 거야. 그 뭔 말이에요? 너 일로 가지 말아야 되는데 뭐 하는 거야? 넘어가 버리는 거야. 넘어가 버렸어. 그러니까 이런 오버의 느낌은 포밍의 느낌이라고. 캐리의 느낌은 무슨 느낌이고 priming의 느낌이란 말이야. 알았죠? 이 증기가 나 물을 끌고 가는 거. 이게 캐리의 역할, priming의 이런 뜻이란 말이에요. <coughs> 알았죠? 그러니까 외우지 말고 이거를 이해하면 돼요. 그러니까 기수 공발이란 거는 아 결국 뭐 수면, 수면이 올라가는 현상. 이걸 즉 다시 말하면 증기의 압력이 뭐가 되, 뭐가 되면 떨어지면 얘는 올라가잖아. 얘가 떨어지거나 물이 올라가거나 똑같은 말이죠. 자, 봅시다. 기수 공발이 일어나는 원인. 자, 그 전에 프라이밍, 비수작용이라 해서 비등이 심한 경우나, 자, 날 비자야. 날아가는 거야. 뭐가? 수면에 있는 물들이 날아가는 거라고. 비등이 심하다는 말은 난 날아갈래라는 뜻이야. 비등이 심한 경우나 급히 주증기 밸브 열 때 기포가 급히 상승하여, 말이 기포지 그냥 뭐라고요? 물이라고, 물. 알았죠? 물이 올라갔다는 소리야. 상승하여 수면에서 파괴되면서 수분이 증기와 함께 배출되는 현상. 보일러 수가 물보라처럼 비상하여 증기와 함께 보일러 밖으로 나가는 송출되는 현상으로 보일러 수에 불순물이 많을 때 일어난다. 마찬가지 이 녀석도 당연히 불순물이 많이 있으면 비드도 잘 되겠죠. 알았죠? 자, 근데 포밍은 보세요. 수면 부근에 거품층이 형성되어, 이걸 다시 말하면 기포층이 형성되어 라고 바꿔도 똑같다 이 말이야. 수위가 불안정해지는 현상으로 보일러 수의 불순물, 유지분, 유성 잔유물들이 많을 때 일어난다. 자, 수위가 불안, 불안정해진다라는 말은 우리가 맥주를 따랐는데 확 따르니까 이 거품이 처음에는 확 했다가 그 다음에는 가라앉잖아요. 이렇게 점점점. 그럼 이거 수위가 어떻게 된 거야? 불안정한 거 아닙니까? 거품이 언제 가라앉는지 모르잖아. 그러니까 거품이 없어 버려야 딱 물 넣은 만큼 내가 이 수위를 알 수 있을 텐데, 아, 이놈의 거품 때문에 알 수가 없어. 물이 얼마나 있는지, 맥주 얼마나 따랐는지 알 수가 없는 거야. 이해되죠? 그러니까 포밍이 있다는 거는 수위가 불안정하다는 말은 이 물이 얼마만큼 있는지를 내가 모른다. 맥주 얼마만큼 따는지 모른다. 이 말이야. 왜? 뭐 때문에? 거품 때문에. 알았죠? 그래서 뭔가 수위가 불안정이 되는 현상이라 보면은, 아, 이거는 포밍에 대한 얘기네. 여러분들이 이제 그거를 문제를 풀거나 이제 읽어 나가면서 스스로 좀 깨우쳐야 돼요. 깨달아야 돼. 어려운 내용은 아니니까. 자, 기수 공발 일어나는 원인 해가 제가 옆에다가 수위가 올라가는 거를 표시해놨습니다. 자, 엄청 A부터 K까지 많이 있지만, 자, 저랑 같이 천천히 봅시다. <clears throat> A는 당연한 말이죠. 수위가 높을 때. 자, B번. 보일러 부하가 급증했을 때 이 말입니다. 이 말 보세요. 보일러 부하. 보일러 부하가 급증했다. 이 말은, 자, 보일러 부하라는 거는 증기량이죠. 증기량. 그러면 이 보일러 부하라는 증기야. 증기량. 그러면 내가 지금 여기에서 써야 할 증기량이 뭐야 되는 거야? 증가했다고. 증기량이 급증했다고. 그 말은 뭔 말이야? 나 여기서 야 빨리 와 빨리 이 말이야. 나 부하 많이 필요해. 증기 필요해. 빨리 와. 그 말이니까 아까 처음에 주증기 밸브를 급히 열었을 때랑 뭐랑 또 달라. 똑같죠. 그러니까 얘가 많이 필요하니까 뭐가 된 거야? 증기가 순식간에 확 일로 가겠죠. 그럼 일로 확 가면서 뭐가 된 거야? 수면이 위로 올라가겠죠.
그러니까 급, 이 증가는 괜찮아. 그러니까 증가는 어떻게? 천천히만 증가하면 돼요. 근데 급증이란 말은 어떻게 된 거야? 주증기 밸브를 급히 열었을 때와 똑같은 말, 얘기랑 소리예요. 알았죠? <coughs> 그러니까 보일러 부하는 여기 말하는 겁니다. 그 반대로 보일러 부하가 감소하는 말은 뭔 말이야? 부하가 감소했단 말은 야, 나 안 들어와도 돼. 나 필요 없어. 증기 필요 없어. 라는 말이니까 증기가 어떻게 돼? 압력이 세지겠죠. 세니까 얘를 누르겠죠. 누르니까 수면이 올라가 안 올라가? 안 올라가지. 그러니까 부하가 감소하면 안 일어나는 소리야. 부하가 뭐 했을 때? 급증했을 때. 그럼 갑자기 만약에 문구를 바꿔서 뭐 갑자기 소모되는 증기량이 갑자기 많아졌을 때 이렇게 말 바꾸면 똑같은 말이죠. 외우지 말라니까. 외우니까 똑같은 말인데 이제 오, 지금 뭔 말이지? 이거 생각난단 말이야. 생각하지 말고 여기서 사용되는 증기량이 갑자기 많아졌다는 말은 어 여기 있는 녀석이 갑자기 튀어나갔구나. 그러면 얘가 올라가겠구나. 이런 느낌이야. 자, 그 다음 주증기 밸브를 급히 열었을 때, 자, 넘어갑니다. D번 보일러 수 내 불순물이 양 많을 때, 그쵸? 양 많으면 뭐 priming이든 포밍이든 다 일어나죠. 더 잘 일어나죠. 자, 그 다음 여러분들이 이거 헷갈릴 것 같아. 아니, 아까는 무조건 불순물은 포밍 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보세요. 얘가 주증기 밸브를 급히 열었을 때 나가, 나간다고 치더라도 뭐가 있으면 이 안에 물 자체가 불순물이 많으면, 알겠죠? 이 딸려가는 비등하는 것도 잘 비등하는 소리예요. 불순물 많으면. 알았죠? 그러니까 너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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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너무 나눠 생각하면 안 돼. 알았죠? 두 개는 어쩌면 같은 현상이에요. 같이. 둘 다 뭐한 현상이에요? 올라간 현상인데 거품층이 조금만 있으면 같이 따라가는 녀석도 뭐가 될까? 더 잘 따라가겠죠. 그러니까 거품층이 조금만 있었어. 그러니까 이 거품층이 이것만 있을 때는 절대 포밍이 안 돼. 올라가지 않아. 안 일어나. 근데 살짝 안 좋은 녀석이 뭐 해버리니까 주증기 밸브를 좀 급하게 열어버리니까 물 좋은 녀석은 안 나가는데 조금 거품이 있어버리니까 그 거품에 따라서 뭐 해버리는 거야? priming 나가는 거겠죠. 이해돼? 그러니까 캐리를 평상시에는 그냥 상관이 없어서 갔었어. 근데 물에 불순물이 좀 끼니까 뭐가 일어났어? priming 일어났단 말이야. 그 말 이해돼요? 알겠죠? 평상시엔 괜찮았어. 근데 불순물이 많으니까 조금 거품층이나 이런 잔여물들이 기포가 잘 생겨, 더 오히려. 그러면 뭐가 돼? 아래는 기체가 더 많으면 더 잘 일어나니까 priming도 더 잘 일어나겠죠. 알겠지? 그러니까 priming은 현상이에요, 현상. 따라가는 현상에 얘가 뭐가 되면 불순물도 많아지면 당연히 캐리도 잘 되죠. 알았죠? 그런 느낌 봐야 돼. 나눠 생각하지 말고. 자, 그래서 불순물 양이 많을 때는 둘 다 일어나, 둘 다. priming도 잘 일어나고 포밍 잘 일어나고. 자, 그 다음 보일러 청정제를 한꺼번에 다량 투입했을 때, 이 말도 무슨 말이에요? 결국은 그 안에 있는 불순물이 많았단 말이죠. 첨가제가 거기 안에 약품하고 거기 안에 성분하고 딱 일 대일로 맞아가지고 다 끝났으면 내려갔으면 됐어. 근데 이제 뭐가 남았어, 오히려?
첨가제가 남아버렸어. 그러니까 이거 뭐 역할을 하는 거야? 불순물 역할을 하는 거라고. 그러니까 첨가제가 너무 많아도 안 된다. 자, 황천 운항시라는 말은 뭐가 이 녀석이 이제 확 흔들려가지고, 알았죠? 막 흔들리면서 딸려서 올라갈 수 있다. 이런 맥락이고, 그 다음에 디피티가 혼났을 때 이라는 말은 디피티 뭐였어? 수위 조절 장치였죠. 그러면 수위 조절을 제대로 못했으니까 일어날 수 있겠죠. 내부 구조가 복잡할 때라는 말은 여기가 지금 물이에요. 물인데 내부 구조가 복잡하단 말은 우리 여러분들 막 그 게임할 때 스노우맨 게임 해봤어요? 스노우맨? 그 막 탕탕탕 올라가잖아. 타고 타고 이렇게 올라가잖아. 이렇게 올라가는 것처럼 여기도 안에가 구조가 복잡하면 뭐가 돼? 물이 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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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간단 말이에요. 이렇게. 알았죠? 압력차에 의해서. 아니면 때려지든지. 아무것도 없으면 구조가 간단하면 괜찮은데 복잡하단 말은 뭔가 안에 많단 말 아니야? 뭐가 많으니까 이 녀석이 도움받이 역할을 해준다는 소리예요. 물 올라갈 때. 그래서 일어날 수 있다. 그 다음에 증기 압력이 급감할 때라 했죠? 자, 증기 압력이 급감하는 거랑 여기 보일러 부하 이 나눠 생각해야 됩니다. 증기 압력이 급감, 감소했다는 말은 뭔 말이에요? 이 부분이 감소했다 이 말이죠. 그 말은 수위가 올라갔다는 뜻이지. 알았죠? 증기 압력이 급감했다. 여기 부하가 급감했다. 다른 얘기입니다. 두 개는. 알았죠? 자, 그 다음 증발수 면적이 작았을 때 했죠. 증발수 면적. 자, 증발수라는 거는 우리 습증기 배웠죠? 습증기하고 비슷해. 이 물이 뭐 한 거야 지금? 증발하고 있는 중이야. 그러니까 증발수는 습증기. 그러니까 증기를 말하는 거겠죠? 증기니까 어딜 말하는 거야? 여기를 말하는 겁니다. 알았죠? 증발수. 얘가 아니라 여기야. 그러면 증발수가 뭐가 됐을 때? 여기가 작았을 때 이 말이죠? 그러면 저, 다시 말하면 증발수 면적, 증기실 면적이 작았을 때 이 말이야. 얘가 작으면은 더 잘 올라가겠죠. 공간이 좁으니까. 그 다음에 증기실 용적이 작았을 때 같은 맥락입니다. 알았죠? 그러니까 어떻게 말을 바꿔 나오든 이런 맥락의 말을 하면은 틀린 거야. 일어나는 거야. 알았죠?